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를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본분을 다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여서 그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늘 주와 함께 걸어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의 제목을 들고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기도 가운데 모든 기도의 소원들과 그 제목들을 주께서 들으시고 또 행하시고 성취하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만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11장 보시겠습니다. 11장 1절에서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clears throat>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clears throat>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 장자의 죽음은 이제 애굽 땅에 내려진 하나님의 이적, 그리고 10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에 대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의 위치는 학대받고 또 노예로서 살던 그러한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적 가운데 마지막 이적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2절 말씀을 보니까 <clears throat> 이런 말씀이 있죠. 뒷부분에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이것은 전쟁에서 마치 승리자가 이긴 것처럼 전리품을 취하여서 이 애굽을 당당하게 떠날 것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3절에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다. 여기서 은혜라고 하는 단어는 상대를 존경하고 극진히 대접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이제 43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의 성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민족을 이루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승리자로서 많은 재산과 그리고 명예를 얻게 해서 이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그 말씀에 대한 성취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3절 뒷부분에 또 보시면은 모세를 표현하는데 <clears throat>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아주 위대하게 보였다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할 때 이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죠. 노예로서 학대받던 이스라엘이 은금 폐물을 취하고 또 존경을 받고 극진히 대접을 받으면서 애굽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두렵고 또 위대한 사람들로 보여서 이제 떠나게 되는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이스라엘을 학대하던 애굽에 대한 모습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5절 말씀을 보실까요? 모든 장자들, 그래서 이 쭉 읽어보시면 5절 끝부분에 모든 가축에 처음 난 것까지 다 죽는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애굽의 그 바로의 아들부터 시작해서 가축에 처음 난 것까지 다 죽는다고 하죠. 여기서 여러분 장자라는 의미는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장자는 한 가문의 대표자입니다. 그래서 다른 형제들보다 책임도 막중하고 재산도 부모로부터 더 많이 물려받는 자이죠. 그런데 애굽의 바로의 장자로부터 시작해서 이 가축에 처음 난 것까지 다 하나님이 죽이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삶 자체를 심판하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 보니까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을 것이다.
이 학대받고 고된 노역으로 부르짖던 이스라엘과 비교되게 이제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애굽이 큰 부르짖음을 하면서 고통받게 되는 상황이 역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7절에도 보시면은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혀를 움직이지 아니한다. 개 한 마리도 혀를 움직이지 아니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개라는 개는 좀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개는 청각과 후각이 예민하기 때문에 뭔 일이 발생하면은 가장 먼저 짖어서 모든 것을 알리죠. 상황을 알리는 역할이 개의 역할인데, 이 개 한 마리조차도 이스라엘을 향하여서는 한마디의 부르짖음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은 애굽이 장자의 죽음 가운데에서 큰 고통과 부르짖음 가운데 있는 이 아픔 가운데 있는 상황에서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이 평안, 샬롬의 침묵을 주시겠다라는 평안과 안정에 대한 내용들을 보장하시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현재 우리의 삶을 보면은 악한 자들이 애굽과 같이 잘되고 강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연약하고 늘 당하는 것 같고 늘 불이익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부조리한 상황에 대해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물어본 거죠. 하나님은 계십니까? 선한 것이 정말 있습니까? 라고 그렇게 부르짖었지만, 여러분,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악은 끝까지 횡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자들은 끝까지 고통 가운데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애굽의 재앙을 통해서 역전하시듯이 바꾸실 때가 있습니다. 그 상황을 바꾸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늘 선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자들에게 늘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서 큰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샬롬의 평화를 주시면서 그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위대하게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독립해서 나오게 되는 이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 세상 가운데에서 이 평안의 이 삶을 주시고 또 은혜와 또 사랑 가운데 우리를 늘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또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자, 3절 말씀을 보시면은 다시 이 모세를 표현할 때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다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 모세는 애굽 사람들에게 위대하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강조하는 내용은 모세 개인이 애굽인들에게 위대한 인물로 인식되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일개 목동이던 모세를 크게 세우셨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위대해진 것을 강조한 것이 아니라 모세를 세우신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성경 가운데에서 공동번역이라는 성경이 있는데 이 성경에 보면은 이 3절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집트 국내에서 파라오의 신하들과 백성들이 모세를 위대한 인물로 여기게끔 세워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가 강조되죠? 모세가 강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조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실까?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 하면서 대부분 내용들을 나에게 적용하고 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자주 이야기하죠. 그런데 물론 그것도 좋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의미도 좋은데 우리가 내가 받은 것을 말하기 전에 앞서서 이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라 복을 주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 31절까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여러분, 우리 많은 고백들이 있으시죠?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들, 은혜들, 과거의 삶을 기억해 보면은 그러겠죠. 모세도 그랬겠죠. 일개 목동이었던 나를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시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받았던 은혜들 많았겠죠. 저도 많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돌아보면은 이런 고백이 들어오더라고요.
야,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목사를 세우셨어. 야, 진작에 망해도 망했어야 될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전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렇게 살게 하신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그것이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받은 복도 너무나 귀하지만 복을 주신 하나님, 모세를 세우시고 거름더미와 같이 분토와 같은 정말 마른 막대기와 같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그 형언할 수 없는 은혜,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복을 감사하되 하나님을 높이고 모세를 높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모세를 세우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예수를 죽게 하신 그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성품을 찬양하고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또 교회의 네 번째 기도의 제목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또 우리 환우들과 또 가정의 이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